우리 공주 쉬했어요? 누렁이 이리 와봐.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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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누렁이 어디 갔어? 누렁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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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시골로 잡으종. <laughs> 시골로 잡으종. <laughs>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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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웠어요. 밤에 산속에 혼자 있어서 외로웠어요. 알았어 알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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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웠어요. 아이고 속상해. 아이고 속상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왜? 이리 와봐. 우리 공주 어디 갔어? 아, 아이고 아이고 속상해. 아이고 속상해. 아이고 속상해. 시골로 잡으러종. 시골로 잡으러종. 누렁아, 누렁이 속이 상했어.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뽁뽁이 소리도 울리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유 속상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모야 배 만져줄까요? 응? 이모야 배 만져줄까요? 시골로 잡으러종. <laughs> 시골로 잡으러종. <laughs> 아이고 속상했어. 어? 음, 이제 태어난 지 몇 개월 안 돼가지고 속상했어요. 어, 알았어 알았어. 많이 속상했어. 음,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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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네 이름 누렁이다 누렁이. 네 친구들 나왔네 닭들. 어, 아, 아, 이모 <laughs> 이모야 이모야 엉덩이를 때리면 어떡해. <laughs> 응? 응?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네 친구들 나왔네. 닭들 나왔네. 네 친구들한테 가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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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상했어. 어제 혼자 있어가지고 속상했어. 누렁아, 누렁아, 누렁공주. 알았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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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상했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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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속이 상했어. 엄마랑 같이 있다가 혼자 여기 빈집에 있어가지고 자꾸 속상했어요. 음. 아니 공주가 속이 상했어요. 응? 응? 안 무서웠어? 아야!
아야, 깨물지는 말고. 네 친구들 나왔네. 네 친구들 잡으러 가. 닭 잡으러 가. 응? 네 친구들 어디 있노? 네 친구들. 응? 이모랑 놀 거야? 이모랑 놀 거야? 우리 강아지 이름 누릉이라고 짓자. 누릉생이니까. 응? 공주야. 우리 공주. 응? 우리 공주. 어젯밤에 무서웠어? 처음으로 엄마 품에 떨어져가지고. 응? 이모에 이제 한 번씩 놀러 올게. 우리 누렁이 보러 놀러 올게요. 응? 네 친구들 닭들 있네. 닭들. 닭들한테 가봐. <laughs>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좋아요. 네 친구들한테 가봐. 친구들한테 가보세요. 응? 만져줄까? 만져줄까? 응? 아이고 시원해. 만져줄까요? 응? 만져줄까요? 아이고 시원해. 만져줄까요? 아이고 시원해. <laughs> 자, 네 친구들한테 가보자. 닭들한테 가봐. 닭들한테 가봐. 닭들한테 가봐. 닭들한테 가보세요. 응? 네 친구들 저기 있네. 네 친구들 저기 있네.